와, 미쳤다, 그지? 미쳤다, 미쳤다. 괴물 치즈가 맛있다. 오! 어머. 요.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오. 소스는 많아요. 비벼줄게요. 오, 되게 많다. 재료가 시원해.
Hi!
저희 오늘은 전자레인지 레시피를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무려 7가지 준비했고요.
이거는 저희 자취생 여러분들을 위한 콘텐츠예요. 집에 에어프라이어도 없다, 전자레인지 있다 하면은 해드시면 좋을 요리들.
이제 배달 음식이 질릴 수는 없겠지만 색다르게 내가 요리를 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레시피 소개해드릴 테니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Go! 이거는 말랑카우랑 야채 크래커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말랑카우 크래커 되겠습니다.
우와, 씨, 이거 하나 없어도 되겠는데?
많이 졌다.
일단은 이렇게 펴줘.
응? 응.
귀여운데?
그냥 말랑카우를 위에다가 하나씩 올려주면 돼요.
우와, 진짜 많네?
응.
귀엽네. 아, 이거 소혜라서 지금 이 소 이러는 거야?
아니야, 원래 캬오였어, 말랑카우는.
아, 다이어트 내일부터래요.
저기요. 덮어줍니다.
20초?
네.
20초를 넘으면 심판을 받을 수 있대요.
아, 진짜? 정확히 20초.
오.
끝.
이야오. 와.
이야.
막 엄청 녹은 그런 비주얼은 아닌데 요거를 누르면 된대요.
눌러서 먹으래요.
자, 이렇게 눌러.
잘 눌러진다. 오.
어머. 오.
요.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우와. 누가 크래커?
먹어볼게요.
아, 누가 크래커 아니고 말랑카우 크래커.
맞아.
뭐야?
와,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어머.
진짜 누가 크래커 비슷해.
나 누가 그래도 맛있는데?
맛있다.
<gasps> 나 첫입에 미소가 나오는 맛.
진짜 맛있다. 이거 집에 가서 해 먹어야겠다.
오, 이거 진짜 누가 크래커신데?
맛있다.
와.
이게 진짜 맛있다.
와, 말랑카우 최고. 아, 땡겨.
<laughs> 와, 진짜 맛있다. 또 먹자.
잘한다.
근데 대만 누가 크래커도 원래 야채 크래커가 기본이잖아.
맞아. 그거는 위에 약간 이렇게 야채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근데 이거는 향이 딱 야채 향이 나서 궁합 짱이에요. 궁합 너무 좋아. 말랑카우 딸기 맛으로 하면 누가 크래커 딸기 맛이 되겠네.
아, 딸기 맛있어? 오.
이거 진짜 20초의 행복입니다.
20초 행복.
강추. 이것은 불닭볶음면 계란찜 재료고요. 불닭볶음면, 모짜렐라 치즈, 체다 치즈, 계란이면 완성입니다. 계란 하나. 소금을 넣으실 분들은 여기에 소금을 살짝 뿌려주셔도 좋아요. 뿌려줍니다. 1분에서 2분 정도 계란이 약간 반숙이 될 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Good.
1분 반 했어?
오케이.
뜨거워. 자, 이렇게 계란이 아주 살짝 익었습니다.
우와.
만들어둔 불닭볶음면을 부어주고
치즈를 올려줍니다.
잔뜩 올릴게요.
이건 약간 맵찔이용 불닭 레시피.
파슬리도 있으니까. 너무 조금이야?
어.
<laughs> 짜잔! 이히, 예쁘다, 그제?
국룰이지.
예쁘다!
오!
보이십니까? 진짜 예쁜데?
아,
죄송.
그래 괜찮아, 괜찮아.
치즈가 안 녹았네요.
오, 그래 괜찮아.
아, 이거는 가위로 좀 면을 잘라서 넣었으면 더 먹기 편했겠다.
아, 밥처럼?
이렇게 해서 좀 뜨거운데
오! 헉, 완전 괜찮아. 오, 밑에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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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계란이 뿅 하고 나왔네요.
오, 완전 괜찮아.
네.
야, 이 정식 괜찮네.
헉, 여기 이렇게 계란이 있어요.
응.
계란이랑 치즈랑 라면.
개치라. 개치라. 음,
그래도 맵다.
음,
맛있다, 근데.
음. 훨씬 부드러운 불닭이야.
맞아.
매우 맵다.
맛있다.
음.
근데 여기 치즈 덩어리 이렇게 있는 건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나는 이 정도의 불닭이라면은 먹을 의향이 있어. 음, 음,
굉장히 부드럽다. 치즈 몰빵 있는 부분 먹으니까 하나도 안 매워.
음. 그리고 계란찜이 퐁신퐁신해가지고, 진짜 식사 먹는 느낌?
맛있다.
음,
불닭이 맵다, 지겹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음, 인위적인 맛이 좀 없어져요.
맛있다.
근데 <laughs> 매워.
이거는 치즈밥 재료입니다. 치즈 많이가 포인트예요.
인정. 고추장 한 스푼.
와.
하나, 둘. 됐습니다. 이러면은 치즈밥 양념 끝.
끝. 넣고 비벼줍니다.
전자레인지 용기 사용했어요.
네, 전자레인지 용기로 꼭 사용하셔야 돼요. 햄이랑 옥수수도 넣고 비벼줄게요.
그래야 치즈밥이지.
오, 되게 많다. 재료가 실하네, 이 집.
네.
자, 여기다가 모짜렐라 치즈 듬뿍 듬뿍.
체다 치즈 드릴게요.
냉냉 듬뿍. 체다 치즈도 숭덩 막 이렇게 막 찢어서 넣어요.
넣어. 포인트야.
맞아. 이렇게 넣고 돌려주면 끝입니다. 자, 치즈밥이 완성됐습니다.
와! 가득.
짠. 오, 냄새는 고추장 맛이 좀 센 것 같아.
그러네. 우와.
아, 미쳤다, 그지?
미쳤다, 미쳤다. 괴물 치즈밥 아니야?
와, 장난 아닌데 이게 좀 식으니까 더 잘 늘어나는 것 같아요.
어.
봐봐요. 제가 멀리 가볼게요.
오. 괴물 치즈밥. 치즈를 많이 넣을수록 잘 늘어나요.
맞아요.
음. 음. 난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 그대로야. 음. 나는 옛날에 이 치즈밥에다가 부대찌개 하나 시켜가지고 같이 먹는 거 좋아했어. 음.
와, 맛있는데?
음.
나는 이거 뚝배기에다가만 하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전자레인지로도 되네요.
음.
간단하게 해먹기 좋을 것 같아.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콘옥수수랑 햄을 넣으면 더 맛있는데 굳이 그냥 집에 있는 재료 아무거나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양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양파, 피망 아무거나 다 될 거예요.
음. 양념이 너무 괜찮은데?
그치?
음.
괜찮지?
음. 자취생 강추. 음.
고추장 1, 올리고당 1, 케첩 2.
음.
기억하세요!
이렇게!
이건 제일 간단한 치즈칩인데요. 종이 호일이랑 체다치즈만 있으면 끝입니다.
Good!
이렇게 껍데기 째로 이렇게 칼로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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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편해요.
오.
제가 집에서 이렇게 해먹거든요.
실제로도 많이 해드십니까?
가끔 해먹어, 가끔. 집에 과자 없을 때.
음.
이렇게 해서 하면은 여기 위에 올리기만 하면 돼요.
우와.
이렇게 해서
진짜 뚜렷해.
그치? 이거 좀 칼을 좀 더 했어야겠다.
나 그치?
어.
이렇게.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모양도 맘대로 하면 되지. 뭐 하트 모양 해도 되고 별 해도 되고.
그치? 약간 쿠키 교실 만드는 느낌.
헉? 대왕으로 하면 어떻게 되지?
그냥 하나 통째로?
응.
그럼 그냥 그 통째로 되지 않을까?
치즈칩은 딱 1분 돌려주시면 돼요. 1분. 자, 치즈칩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바로 먹으면 안 되고 좀 식혔다 먹어야 좀 바삭바삭해지거든요. 이런 비주얼이 나오거든요. 근데 얘네 왜 눌려있는지 모르겠네. 이거는 40초 돌린 거고 이거는 1분 돌린 건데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똑 하면 떨어져요. 이렇게. 똑.
짠! 치즈 과자.
짠! 좀 눅눅하게 됐어요. 원래 이게 좀 원래 바삭바삭해야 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laughs> 진짜 눅눅해. 좀 특이하지?
뭐야 이거?
그냥 치즈지?
그냥 안주? 와인 안주?
응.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바삭바삭 하거든요? 근데 제가 두 번 돌렸는데도 이런단 말이에요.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뭐가 문제인지.
근데 내가 집에서 해먹을 때도 난 바삭바삭하게 됐거든? 근데
전자레인지가 좀 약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고소하지 않아?
응, 맛있어.
야, 입 심심할 때 간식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응, 맛있네.
그치?
응.
고소해.
근데 먹을만한데?
맛있지?
응.
딱 파스타 재료 아닙니까? 이걸 근데 파스타를 전자레인지로 할 수 있대요.
요즘 이게 유튜버 한 분이 이렇게 해서 되게 핫하대요.
만들어 볼게요. 면 한 이 정도를 반을 쪼개줄게요. 소세지에다가 꽂아줄 거예요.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한 5개씩 꽂아줍니다.
자, 여기다가 물을 넣고 8분 동안 돌려줄게요.
8분.
잠길 정도?
자.
너무 많은가? 으쌰.
파인.
8분. 아주 파스타면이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잘 익었어요. 이렇게.
오.
오. 이렇게 소스는 많아야 맛있으니까 하고 비벼요. 이렇게 골고루 묻혀줘요. 자, 완성!
오.
짠!
오, 진짜 파스타야.
여러분들 이거 있으면 뿌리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Crushed red pepper 뿌려주면 끝.
오, 괜찮아.
소시지 하나만 딱 잡으면 돼요. 이렇게.
오, 꿀팁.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
짠! 외계에서 온 파스타입니다. 이렇게. 저는 덜어서 먹을게요. 나 완전 잘 익었는데? 근데 심지어 맛있어.
맛있다. 볶을 필요가 없겠는데? 맛있다.
면이 생각보다 되게 잘 익었어요. 그리고 소스가 면에 안 벨 줄 알았는데 막판에 1분 돌려가지고 익었나 봐.
나는 약간 스파게티는 볶아야 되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소스 때문에?
근데 이거 안 볶아도 완전 스파게티랑 싱크로율 완전 99%.
그치. 응.
원래는 이 소세지 안 하고 그냥 하는 게 레시피였는데 저희는 이거 꽂아서 한 거거든요. 근데 꽂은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엄청 맛있어요. 난 이 햄이 맛있는 것 같아.
그치?
햄 뭐지?
그릴드 햄? 응.
더 맛있는 뭐 어쩌고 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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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진짜 맛있지?
맛있어.
이건 진짜 자취생들은 또 설거지도 귀찮잖아. 이건 하나면 돼. 그릇 하나.
One pan, one pan, one pan.
응, one pan 파스타.
괜찮은 것 같아요.
응.
다만 이제 야채를 볶아가지고 풍미는 좀 덜하겠지만 그냥 후딱 파스타 먹고 싶다 이러면은 후딱 될 것 같아요.
응. 응. 근데 이 정도면 됐지 뭐. 편하게 먹는 거니까. 간편한 거 따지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핫초코빵 재료인데 이거는 그냥 집에 있는 핫초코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핫초코나 제티나 네스퀵 이런 거 다 상관없어요.
자, 밑에 두 개.
한 스푼 하나. 슉.
괜찮니?
조심조심.
우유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서 우유 좀 더 넣을게요.
네. 하나, 둘. 이 정도. 2티. 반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옙. 아뜨.
짜잔.
짱뜨. 와! 브라우니 같아요.
오, 냄새가 진짜 좋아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스푼 먹으면은 천국 가는 맛. 오!
괜찮?
브라우니 같아, 진짜.
오. 약간 퐁당오 쇼콜라? 약간 이 느낌도 난다.
보이나요, 단면?
보여요.
요런 느낌.
오, 되게 꾸덕해 보여. 오, 이거 왠지 냉동실 얼려 먹어도 괜찮겠다.
그치? 아, 진짜 맛있겠다.
오, 냄새 진짜 좋아.
밑에 빵. 근데 제티를 넣어도 되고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먹을게요.
오, 진짜 빵이야.
우리가 넣은 거 밀가루 한 스푼밖에 없는데? 근데 빵이 됐어요. 약간 딱 그 맛이에요.
퐁신퐁신해.
옛날에 그 짱구 컵케이크 아세요? 짱구 컵케이크라는 게 있었는데요.
몰라.
이렇게 딸기맛, 초코맛 있었어. 노란 색깔이랑.
너랑 나만 알아.
알지? <laughs> 딱 그 맛이다. 그렇게 전자레인지 돌리면 이렇게 동그랗게 부풀어 오르거든.
딱 전자레인지 빵. 근데 집에 빵 먹고 싶으면은 해도 될 것 같은데? 그 밑에 특유의 맛도 나면서
맞아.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왠지 그 제티 딸기맛 같은 거 하면 딸기빵 되는 것 같아. 활용 가능. 프로틴 가루 있으면 프로틴 가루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오, 맞아.
근데 밀가루랑 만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먹을만한데요?
맛있어요. 빵순이 추천.
자, 이거는 마약 토스트 준비물입니다. 이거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돼요. 일단 마요네즈를 얇게 펴 발라줍니다.
너무 많아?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줍니다. 진짜 맛있어 원래 이거. 이렇게 톡, 톡, 야, 소금도 톡, 톡, 살짝, 톡, 톡, 톡. 이대로 돌려주면 돼요.
으쌰.
Good.
마약 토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일단 빵은 살짝 바삭해진 상태고 저희가 콘옥수수 넣었고 계란은 반숙이 되었어요.
Good.
반숙이? 이야, 제대로 익었다. 이거 봐봐.
오, 잘했다. 마토!
이렇게. 이런 비주얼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마요네즈 맛 진짜 세다.
딱 먹자마자 느꼈어. 아, 살찌겠구나.
설탕이 많이 뿌려줘야 돼. 여러분들은 마요네즈를 조금만 줄이고 설탕을 늘리세요. 되게 맛있는 맛이에요.
꽤 맛있어. 그러니까 마요네즈라서 느끼한 건 사실 당연한데 당연하게 맛있는 맛. 옥수수 있는 부분은 이삭 토스트 같기도 하고.
맞아. 이거는 에어프라이어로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바삭해질 것 같아요.
근데 난 전자레인지에서 이 정도 맛이면 만족.
맛있는데?
아, 이거 처음에 먹었을 때 잉? 뭐야? 했는데 먹다 보니까 아는 맛이고 맛있는 맛이고.
오, 맛있네.
이거 야식이야.
추천.
일단 저희가 전자레인지 레시피 7가지를 다 먹어봤습니다. 뭐가 제일 맛있었어? 저는 말랑카우가 1등.
말랑카우.
말랑카우가 진짜 딱 첫입에 와! 싶었던 맛이 말랑카우.
맞아. 나는 말랑카우랑 생각나는 게 말랑카우랑 마약 토스트랑 파스타. 이렇게가 좀 자취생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요리.
나는 치즈밥도
맞아. 치즈밥도 있었네.
약간 뚝딱 먹기 좋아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고, 꼭 하시면서 좀 두고두고 여러 가지 해서 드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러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콕하면서 전자레인지로 맛있게 요리해 드세요.
반응 좋으면 2탄 가지고 올게요. 반응 안 좋으면 여기서 끝!
안녕!